제가 교회를 다닌 적은 없지만 이 마음 공부를 하다 보면 이게 성경 말씀이 이게 하나하나씩 풀어질 때가 있거든요. 그 창세기를 보면은 아담과 하와가 나오는 겁니다. 그죠? 근데 그 아담과 하와는요, 아담이라는 존재, 아담과 하와, 아담과 하와는 남자와 여자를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남자와 여자로 보면은 이게 마음이 풀리지가 않는 거예요. 그 창세기로 들어갔을 때. 아담이라는 존재는 의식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이 의식 상태가 아담으로 표현을 한 거죠. 근데 하와는 그 의식은 눈에 보이지 않는 내면적인 것을 얘기를 하는 거고, 보이지 않는 그 무의식이 있는 내면 의식 상태를 의미를 하는 거고, 하와는 나타난 물질을 의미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인간의 몸, 인간의 몸은 어, 하나님의 도구 같은 그런 느낌. 근데 아담은 의식 상태. 이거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의식 상태. 순수 의식, 본성, 본래, 참나 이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나라는 나는 아담과 하와, 남자와 여자 이런 의미이기도 하지만은 둘이 만나서 하나가 된다. 뭐 이런 느낌인데, 이게 의식과 몸은 하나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아담을 의식이라고 보고 하와는 몸이라고 보는 거죠. 근데 이 몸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우리는 나가 있잖아요. 그, 그야말로 그 의식의 도구였을 때 의식의 몸, 안과 밖이 하나, 몸과 마음이 하나 이런 느낌을 해야 되는데, 이 몸, 하와는 나라는 나, 개체의식이 생긴 거죠. 이게 분별심으로 인해서 선악과를 먹었다 이런 느낌. 그 성경 말씀에 의하면은 그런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의식은 아담이고 하와는 몸이고, 그러면은 몸과 마음은 하나가 된다. 그럼, 그러면은 몸과 마음이 하나가 됐을 때는 그냥 순수의식, 그냥 모든 것이 하나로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이 몸을 중심으로 해서 수없이 수많은 사람들이 이 지구상에 살아갑니다. 그죠? 그래서 그 의식은 하나지만 이 몸은 각자 개체의식으로 다 나타났지만은 의식 자체가 단체의식이 돼야 그야말로 하나님을 중심으로, 순수의식을 중심으로 어, 사랑을 중심으로 이 몸은 도구로서 살아가야 하와, 하와로 인해서 이 세상, 이 모든 인구가 번식을 했다 이런 말이 또 있듯이 이 몸은 다 나로 이렇게 하나님의 몸으로 태어났지만은 하나님의 형상을 한 사람을 만들었다 또 이렇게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몸과 마음이 하나, 아담과 하와는 하나, 어, 의식과 이 몸, 이 몸은 그냥 하나인 거예요. 근데 이 몸을 중심으로 살아가다 보니까는 나가 생긴 거죠. 이 몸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나가 생긴 거죠. 그래서 다 개체의식이 돼버린 거예요. 단체의식이 아니라. 단체의식은 순수의식이란 말이에요. 그죠? 이 순수의식이 돼야 되는데 개체의식으로 살아가는 그 나가, 나라고 믿고 살아가는 그 나, 나를 중심으로 살아가는 수많은 마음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다 각자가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를 중심으로 해서 이 마음이 하나가 돼서 살아갈 수가 없는 그냥 그런 현실인 거예요. 근데 지금, 지금 마음의 시대가 왔고 영적인 시대가 왔다는 것은 이것을 깨달아야 된다. 깨달았어. 내가 이 본성, 본래 그 자리로 회귀하는 마음이 개체의식이 아니라 단체의식으로 회귀하는 이런 깨달음을 얻어야 나는 진짜 삶을 살 수가 있는 그런 때가 온 거예요. 그래서 나라는 나, 나라는 나를 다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이 나라는 나는 우리가 자기 자신의 한 개인의 삶을 보면은 다 그냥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믿음대로, 내가 배운 뭔가가 내 방식대로 전부 다 각자의 인생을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죠? 내가 부모로 인해서 이 세상에 태어났지만 부모 말을 듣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냥 나는 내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다 개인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삶을 우리가 지금 살고 있기 때문에 이게 개체의식 상태로 지금 부-, 그 의식 자체는 분별하는 의식이고 그 분별하는 의식에서 나온 게 개인의식이지만 이 개인의식은 엄청난 열등감을 창조를 해놨죠. 그죠? 높고 낮음이 확실하고 있다 없다가 확실하고 근데 거기에서 수많은 이 마음 에너지가 엄청나게 많이 생긴 거죠. 마찰을 하는 그런 마음 에너지. 있고 없다는 없는데 있고 없다로 인해서 마음 에너지가 너무나 많이 생긴 거고 높고 낮음은 없는데 높고 낮음으로 인해서 수많은 마음이 많이 이 미움을 창조를 하면서 마찰을 많이 하면서 에너지가 너무나 너무나 많이 발생을 한 거예요. 이 근데 이 에너지는 눈에, 눈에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죠? 근데 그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에너지로 인해서 우리는 지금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 분별심의 틀 안에 갇혀서.
그래서 그 분별심의 틀 안에 갇혀서 살아가는 삶이 개인의 삶이죠. 백세 인생이죠. 자기 자신의 운명이라고 하죠. 나는 그 운명대로 살다가 다시 흙으로 돌아가는 그런 삶을 지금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진짜 삶이 아니라는 거죠. 타고난 운명은 진짜 삶이 아닌 거예요. 이 몸을 중심으로 살아온 분별심 안에 갇혀있는 그런 삶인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는 분명히 하나예요. 내 뼈로 만들고 내 살로 만들었다고 했어요. 그 창세기 말씀을 보면은, 그죠? 음, 그래서 그냥 하나라는 그런 의미거든요. 근데 그 우리 모두가 하와라는 그런 존재예요. 의식은, 아담이라는 존재는 내 마음 안에 있는 무의식의 상태로 존재하는 의식 상태를 얘기하는 거고, 이것은 순수 의식이 진짜 난데 지금 우리의 의식 상태는 분별심의 의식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이게 다 가짜 마음이다. 순수 의식이 아니기 때문에 본성에 의해서 나타나긴 했지만은 이것은 꿈에서 꿈을 꾸는 듯한 그런 삶인 거죠. 나로 인해서, 이 몸을 중심으로 해서, 그래서 하와로 인해서 살아온 삶이다. 아담은 분명히 존재하는데 이 아담은 정말 망각을 한 그런 상태죠. 그냥 오직 하와의 그 의식 상태, 하와는 분별심이거든요. 선악과를 먹은 분별심이란 말이에요. 그죠? 근데 그, 그 의식 상태로 꿈에서 꿈을 꾸는 듯한 그런 하와의 삶을 살았는 거죠. 근데 나는 아담을 회복해야 되는 거야. 이 아담은 순수 의식, 내 안에 하나님이거든요. 이게 본성이란 말이에요. 이 의식 상태를 회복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의식 상태를 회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와로 살아온 수많은 나를 다 알아차리고 인정하고 치유해서 이 에너지를 다 버려야 되거든요. 수많은 나를 다 버려야 되는 거거든요. 수많은 나. 나라고 믿고 살아가는 그 나, 수많은 나. 조상 대대로 살아온 그 세월만큼 수많은 나가 분명히 내 안에 존재한다는 거죠. 지금의 나는 조상의 합이기 때문에 내 안에는 수많은 나가 있습니다. 이 나를 이 현실에서 알아차림과 인정을 하는 거죠. 매 순간 이 현실이라는 이 삶 속에서 매 순간 알아차리고 인정하고, 인정함과 동시에 느낌이 느껴지고 이 감정을 계속 느껴야 되는 거예요.
분별심은 좋고 나쁨이 확실하기 때문에 우리는 좋은 감정은 너무나 너무나 잘 느꼈어요. 근데 좋은 감정만 느끼는 것은 이거는 느끼는 게 아니죠. 그냥 다 느껴야 되는데 좋은 것도 느끼고 나쁜 것도 느끼고 싫은 것도 느껴야 되는데 좋은 감정만 느꼈다는 거죠. 본능적으로 내가 느끼고 싶지 않은 감정은 본능적으로 거부하고 무시하고 차단하고 버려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이 감정을 다 느낄 수 있는 상태, 그래서 매 순간 알아차림과 인정을 해야 이 마음이 치유가 됐어. 버림받은 마음, 내가 느껴주지 않았던 이 마음이 치유가 됐어. 이 마음 에너지가 나갑니다. 이 마음 에너지가 나가지 않으면은 나는 그냥 그 하와의 몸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하와는 나가 생긴 가짜 마음, 이 몸을 중심으로 생긴 가짜 마음으로 살아온 삶이기 때문에 이것은 참나의 삶이 아닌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아담과 하와가 하나가 돼야 되는 그런 의식 상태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몸은 다 에너지가 다 나가야 되는 거예요. 수많은 나가 다 버려져야 되는 거예요. 나라고 믿고 살아가는 이 나가 가득하지 않습니까? 너무나 너무나 가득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나는, 이 하와, 하와라는 이 의식 상태는 물질로 살아온, 눈에 보이는 물질을 중심으로 살아온 삶이기 때문에 그 안에 알맹이가 있다고 말을 하면 이 알맹이는 동전의 앞뒤처럼 딱 중심이 돼가 있는 게 돈관념이고 성관념이란 말이에요. 근데 돈은 돈이고 그냥 성은 성이고 나는 여자도 아니고 남자도 아니고 남자라는 도구이고 여자라는 도구일 뿐, 그리고 돈은 그냥 돈일 뿐인데 돈은 목숨이고 이 돈이란 것에 우리는 마음이 수많은 마음이 생겼던 거예요. 지금 돈은 목숨이고 돈은 사랑이고 나는 여자면은 여자로서 인정을 받고 싶어하고 나는 남자면은 또 남자로서도 인정을 받고 싶어하는 수많은 마음, 성관념. 근데 이 성관념은 너무나 이게 성이란 것은 섹스가 사랑이다 이 마음이 포함이 돼가 있기 때문에 이게 이미 수치라는 것을 우리 몸은 알고 있어요. 섹스는 사랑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 몸이 섹스가 사랑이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수치심이 이미 깔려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수치심을 느끼는 게 아니라 수치심을 본능적으로 숨기려고 하고 본능적으로 거부를 하거든요. 그래서 성관념은 우리는 이렇게 믿고 있고 돈관념, 이 동전의 앞뒤 돈관념은 이 돈으로 모든 것을 이 현실을 창조를 했기 때문에 돈은 아주 위대한 거고 돈은 최고고 누구나 다 부자가 되고 싶어 하고 돈이 있으면 인정을 받고 돈이 없으면 완전 무시를 받고 천대받고 인간 취급도 못 받고 우리는 그런 현실을 창조를 해놨기 때문에 돈은 최고의 우상이 돼버렸죠. 근데 이게 수치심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것을 수치심으로 인정을 안 하는 거거든요. 수치심으로 인정을 하는 게 아니라 돈이 있어야 인정을 받는다는 너무나 왜곡된 그런 마음, 착각된 마음. 돈을 중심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이게 너무나 당연하다 이런 마음이 돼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돈이 있으면 최고의 대우를 받는 그런 현실이 돼버린 거죠. 그래서 수치심을 느낄 수가 없을 정도로 그냥 이것은 자랑스러움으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그런 현실인 거죠. 돈이 있어야 내가 사랑도 받고 돈이 있어야 인정도 받고 돈이 있어야 인간 대접을 받은, 받는 그런 세상이 있기 때문에 돈이 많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관념의 틀 안에서 갇혀 있기 때문에 이게 수치를 느낄 수가 없다. 너무나 돈은 위대한 것이다. 돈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다. 누구나 다 돈을 벌어야 살아갈 수가 있다. 이게 당연한 그런 마음이 돼버린 거죠. 근데 당연한 건 아니거든요. 우리가 그렇게 그 분별심의 의식에서 만들어 놓은 물질적인 세상에서 만들어 놓은 돈이지 그냥 돈은 그냥 돈인 거예요. 근데 돈은 아주 대단한 것이고 누구나 다 부자가 돼야 된다 이런 높고 낮음 이런 세상을 창조해놨기 때문에 엄청난 열등감이 있는 거죠. 돈이 있어야 인정을 받고 사랑을 받는 그런 세상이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에 에너지가 아주 아주 너무나 너무나 아주 아주 그냥 돈에 대한 에너지는 세상을 움직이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최고의 에너지가 있는 거죠. 근데 이 에너지는 다 수치심으로 치유가 돼서 나가야 되는 에너지거든요. 순환을 시켜줘야 되는 에너지거든요. 이걸 돈을 다 풀어야 되는 거예요. 돈을 돈으로 그냥 볼 수 있는 그냥 그런 의식 상태가 돼야 되는 거거든요. 돈이 최고가 아니라 돈으로 사랑도 사고 팔고 권력도 사고 팔고 모든 것을 사고 팔 수 있는 돈이 돈으로 안 되는 게 없는 그런 우리는 그런 물질적인 세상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정말 수치심을 느낄 수가 없을 정도로 너무나 당연함이 돼버렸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에너지는 아주 아주 막강하다. 이 에너지는 다 수치심으로 내가, 내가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느꼈을 때 치유가 돼서 이 에너지가 자연스럽게 흘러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몸, 하와의 삶을 살아왔다는 것은 눈에 보이는 이 물질을 중심으로 살아온, 그야말로 분별심으로 살아온, 어, 진짜 같은데 가짜 같은 그런 삶이거든요. 이거는 꿈속에서 꿈을 꾸는 듯한 삶이거든요. 어, 이 마음은 돈과 사랑, 성관념으로 다 이루어진 그런 삶이기 때문에 이것은 다 가짜 삶이고 이 꿈에서 깨어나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음 에너지가 다 나가야 되는 거예요. 이 몸에는 돈과 그 성에너지로 가득해서 완전 뭐, 어, 에너지로 너무나 너무나 가득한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 에너지가 다 버려져야 되는 거예요. 이 몸은 하와가 그 따로 나온 그 개체의식이 아니라 아담과 하나가 된 단체의식이 돼야 되는 거예요. 나로 살아온 그 나가 다 버려지고 이 나가, 이 틀이 깨지고 이 하와는 아담과 하나가 되는 그런 의식 상태가 돼야 되는 거예요. 누구나 다 자기 자신을 중심으로 봤을 때 나라는 나는 하와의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나라는 나는 하와거든요. 이 나는 아담과 하나가 됐어. 단체 의식으로 이 몸을 중심으로 살아갔을 때 이것은 본성의 삶이고 이게 진짜 삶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삶을 회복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마음의 시대가 온 것입니다.